네, 안녕하세요. 미니티비의 미니입니다. 네, 이제 저는 방송을 이제 가끔씩 찍을 거라서요. 네, 자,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호, 아시죠? 자, 일단 무료 상자부터 열고요. 아, 안정. 와, 웬? 어, 페캉 필요 없어. 나 있어. 음, 이 클랜 탈퇴할까 하는데요. 일단 전투를 가보죠. 아무거나 지원하고요. 당연히 법사죠. 다음, 자, 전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캐고. 음, 일단 뭐가 나올지 기다립니다. 아, 맨날 첫, 첫 번째 고블린통 나와가지고. 아, 베이비 드래곤. 내가 널 없애지. 저, 아, 아, 이건 위험해. 위험하다고. 짜, 아, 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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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갔다. 히히히히. 야, 해골군대. 오, 오, 위험할 뻔했어. 안 돼. 간다, 프린스. 이러면 또 해골 군대가 나올 거니까. 응? 안 나오네? 몰라? 역시. 매직 파이어. 아니. 아, 진짜. 오늘 망했네. 오, 타이밍 good. 아, 근데 미처 프린스를 막지 못했네. 아, 망했.
아, 망했는데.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어차피 망했지만 최선을 다해서, 아, 아, 일단 삼 크라운 막았어요. 일단 삼 크라운 막았고요. 아니, 다 끝나서 행운의 페이지는 뭐야 이거. 아, 제가 지금 아레나 오라서 뭐야 뭔가. 음. 지금 온라인 저밖에 안 하네요. 아, 천오백오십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 여러분, 제가 인 제가 카드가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어, 프린스 보시면은 보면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추천, 덱 추천을 해주세요. 음, 뭐야. 로얄 뉴스. 밸런스 조정. 그럼 한, 전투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또, 또 베이비 드래곤이 안 나오네? 일단 기다려주고. 어, 저기 들어와. 매직. 자, 어, 어, 살았다, 그래, 살았다. 어, 그렇게. 아, 마녀가 나왔네요. 아, 폭탄병까지 나오면은 좀 곤란한데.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안 돼. 안 돼. 이번엔 꼭 승리를 해야 돼. 신경 쓰지 마시고. 아씨. 아니. 토끼. 오, 땄어, 땄어. 괜찮아, 땄어. 안 돼. 옥주, 킹타워를 노려. 음, 맞아. 오케이. 끝난다 해도 제발 무승부로 끝나길 바랍니다. 어허, 이 상태로 그럼 버팁시다, 여러분. 버티는 거예요. 쇼타임.
제발. 아, 와, 엄청 잘하네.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은 완전 운이 안 좋네요. 아하, 이쪽 탈퇴해버려야겠다. 어? 오. 어? 어? 진선전 좋아하는 분 봤죠? 어? 게이트. 아무렇게나 막가 막가. 음, 센데? 안 돼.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매치. 지. 인타 칠 렙의 힘이다. 오케이, 많이 없앴다. 음, 매치. 음, 보자. 오케이. 아니, 기사 구레. 이 상태로 뭘 날려버리면 안 돼. 가자. 쇼타임.
안 돼, 안 돼. 왜 상황이 이렇게 되냐고. 아니. 와, 오늘 나 진짜 운 안 좋네. 와, 망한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거였는데. 네, 여러분, 그러면, 그러면은, 다음에 한번, 그럼 여러분, 다음에 보죠.